안녕하세요, 꽃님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지난 시간에 그 가지치기 하고 이제 막 강전정하고 하는 그런 영상을 올리면서 빛나빛은 꽃을 좀 더 보고 싶어서 이제 나중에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이제 어, 빛나빛이 드디어 꽃이 이렇게 <laughs> 졌습니다. 이제 꽃을 따줘야 되는 어, 시기가 됐어요. 제가 이제 물도 조금 가지치기를 아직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좀 자르고 싶어서 물을 좀 많이 풍성하게 주진 않았거든요. 그랬더니 꽃이 뭐 그렇게 예쁘게 많이 활짝 오랫동안 머금고 있거나 그러지는 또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오늘 내일 중으로 어, 분갈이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요거를 오늘 가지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그 이제 그 전에 제가 한번 이제 이 빛나빛의 지금 상태를 설명을 한번, 한번 드려보고 싶어서 이제 영상을 켰습니다. 이게, 어, 아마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은, 어, 아마 요런 수형의, 어, 제라늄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름을 나느라고 이게 이쪽 가지는 튼실하게 잘 컸어요. 계속 꾸준히 잘 크면서 꽃도 피우고 했는데 중간에 도중에 이쪽에 이제 요 두 줄기는 이렇게 가지 두 개는 자라지 못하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끝에 순, 순이 이제서야 이제 시원해지는 지금에서야 이제 힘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끝순까지 해서 여기 끝에까지 순이 전부 다 말라서 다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하엽이 다지더니 그래도 끝순이 여기 끝에 상태가 음, 아주 죽은 게 아니고 살아있는 상태였어요. 그런, 그래서 이제 시원해지고 이제 하니까 다시 힘을 받아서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요 가지는 아주 건강하게 새순이 이렇게 다 나와서, 어, 나와주고 있어가지고 이쪽에도 하나 나오고 여기 끝에도 하나 나오고 이제 이 상태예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너무 상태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아예 처음부터 이제 아래쪽에 순이 없거나 이제 위쪽으로 자랄 수 있는 꽃이 없거나 이제 영양분이 다른 데로 갈 수, 갈 만한, 흩어질 만한 그게 없는 이 줄기에는 새순 내는데 아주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새순을 부쩍부쩍 잘 키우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가지, 요 줄기는 음, 보시면 꽃이 이렇게 달려 있으니까 이 새순을 만드는 것에 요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하면 좋은데 요 아래쪽으로는 아예 새순을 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키만 이렇게 커지고 키만 커지고 영양분은 꽃으로 다 보내고 지금 그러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요 앞에 두 가지에 맞춰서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 키에 맞춰서 그냥 잘라내고 여기에 잘라내고 여기를 이제 꽃도 잘라내고 이렇게 꽃도 떼어내고, 네, 이제 어, 다음 꽃이 나올 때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음, 더 풍성하고 예쁜 꽃을 보기 위해서, 어, 요 과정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요 두 가지의, 요 두 가지의 키를 맞춰서 얘도 이쪽 가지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를 키 낮추기를 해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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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요만큼 이게 지금, 음, 순이 틀 자리는 충분합니다. 아, 여기서도 살짝 올라오려고 지금 순이 트려고 지금 준비를, 어, 하고 있을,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쪽 여기에서도 나올 거고, 이제 여기를 요만큼을 이제 요만큼을 키 낮추기를 해, 하면 이제 요 가지에 맞춰서 이렇게 가면 요만큼이에요. 이렇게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잘라내면 여기하고 요 밑에하고 이제 아래쪽으로 새순을 내는데 아마 주력을 할 거예요. 한쪽으로만 이렇게 새순이 나와 있고 요 아래쪽으로는 지금 새순이 보이지 않잖아요. 지금 현재로는 우리가 보기에는 육안으로, 어, 확인이 안 되는 요런 가지들 이제 이쪽으로 해서 새순을 유도하는 가지치기를, 어, 해 보려고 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요, 오늘 요거를 자르고 이제 요쪽을 요만큼 자르고 이 위에 쪽은 이제 삽목을 하고 이제 요 아래쪽에서 새순이 어떻게 나오는지 또 다음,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이쪽으로 키를 맞춰서, 어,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하면 여기 아래하고 요 두 개, 요 두 개하고 여기 생장점이 지금 이쪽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어, 이만큼 잘라서 이거는 삽목을 할게요. 삽목을 하고 이제 요렇게 키가 맞춰졌습니다. 키가 맞춰져 있는 이제 키를 낮췄고 요 상태에서 음, 이제 저 한번 언, 언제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얼마나, 어, 시간이 이제 진, 걸리는지, 새순이 나오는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또 한 일주일쯤이면 새순이, 어, 귀엽게 또 뽕뽕 올라올 것 같아요. 다른 지금 가지치기 한 그 제라들도 대부분 일주일이 지나니까 다 새순이 올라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얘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상, 상처 치료제 한 방울 떨어뜨려서 이제 예쁘게 잘 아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삽목을 바로 해볼게요. 어, 도구는 반드시 소독을, 어, 소독용, 어, 알코올이나 소독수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반드시 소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어, 계절이 조금 시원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소독을 꼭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도 또 이제 순들은 깨끗하게 가지는, 음, 이미 뭐 많이들 이제 삽목을 하셨기 때문에 다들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이제 삽목을 이렇게 제가 요쪽은 처음부터 삽목을 할 걸로 이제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자라는 그 가지들의 형태가, 음, 안 자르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수형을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쪽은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또, 어, 요 정도, 저는 그냥 요 정도 남겨 놓을게요. 어, 조금 풍성하게 또 나중에는 또 이게 두세 장 정도 떨어지고 막 이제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여름에는, 더운 여름에는 이 이파리들을 좀 많이 한 두세 장 정도만 남기고 최소화해서 이렇게 뿌리 내리는 거에 많이 집중을 하게, 어, 하거든요. 근데 지금 계절이, 음, 그렇게까지 좀, 음, 계절이 좋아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조금 여유 있게 넉넉하게 저는 놓고 잡고, 어, 뭐 반드시 이렇게 해야만 꼭 돼요라는 법칙은 없습니다. 규칙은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남기시는 분도 있고, 여기 잎자루를 좀 줄기를 길게, 좀 더 길게 놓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좀 짧게 해야 잘 된다, 음, 그런, 그런 분들도 계시고, 여러 분이 계셔요. 네, 여러 방법이 있지만 거기에 맞는 거, 예, 그냥 내 스타일에 맞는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뿌리, 어, 밝은 젤을 이제 이렇게 발라주시고, 저는 이제 요거는 인터넷 검색하시면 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많기 때문에 종류가 한 여러 종류가 있어요. 가든 부스터가 있고, 어, 그리고 제일 대표적인 그 제품으로 그 루팅 파우더, 어, 제일 흔하게 많이들 쓰시는 루팅 파우더가 있고, 또 프랑스에서도 나오는 것도 있더라고요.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거기에 가격대 보시고 성분은, 어, 대부분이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맞는 거 고르셔가지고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삽목까지 다 끝났고요. 이제 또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뭐 새순이 나올 뭐 뭐가 보이지도 않고 <laughs> 아직은. 그런데 이제 한 일주일쯤 지나면 이제 다음 주쯤에 다시 영상으로 이제 한번 소식을 어, 전해드려 볼게요. 새순이 어떻게 어떻게 나오는지 이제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건강한 주말 보내시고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음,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